토스에서 적금 가입하고 삼천 원 주는 이벤트 소개시켜 드릴게요. 전체로 들어가시던지 아니면 혜택에서 계좌 만들고 최대 이만 원 받기, 요렇게 하면 이렇게 삼천 원 증정 이 배너가 나옵니다. 역시나 전체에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눌러보시면 최소 적금 금액이 천 원이고 십이 개월입니다. 계약 금액은 가입하기, 계약 기간이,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팀하고 로그인 안 돼 있으면 로그인 하시고 그 다음에 동의 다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확인, 여기 다 됐으면 예 누르고 다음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전체 동의해 주시고 다음, 그리고 출금 계좌 선택해 주시고 최소 가입 금액 천 원, 마이 신한 포인트는 사용 안 하고 십이 개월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하지 않기 자동이체는, 그리고 일반 과세 선택해 주시고 권유 직원 없습니다. 권유 직원 있으신 분들은 해, 해주시고 다음, 그리고 선택 안함, 다음, 그리고 확인하시고 다음, 예, 예, 다음, 이렇게 전자서명 이렇게 하고 확인하시고 다음 하고 가입이 완료가 됐습니다. 토스뱅크 들어가셔가지고 혜택에서 요거 체크해 보시면 또 이거 누르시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토스뱅크는 계좌 이체할 때는 십 퍼센트 떼니까 토스 프라임 한 달에 오천구백 원 내는 거 하시던지 아니면 사용하거나 쿠폰 구입할 때는 제하는 거 없습니다. 그리고 주위에 토스 켜진 사람이 있으면 사람 많은 데 가면 이거 꽤 이게 또 돈이 돼요. 주위에서 토스 킨 사람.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복권, 행운 복권이나 또 이렇게 포인트 받아주시고, 그 다음에 신한쏠 가서 가입했으니까 신한쏠 퀴즈 하나 먼저 풀어보고, 이승엽입니다. 이승엽 감독 제출하기 해주시고, 그 다음에 위닝 캘린더. 위닝 캘린더는 아까 본인이 선택한 팀 있죠? 그 팀이 이기면, 이기면 다음날, 다음날 하루입니다. 여기에서 받기 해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잘 판단하셔가지고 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